베풀 설입니다. 무기인 창 끝에 달려있는 칼날 부분입니다. 막대는 지금 문자에는 생략되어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손에 창을 들고 있는 모양인데 이 부역 역자에서 이 부분만을 따온 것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사람을 나타내는데요. 창을 들고 있는 사람이 노예에게 일을 시키는 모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킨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런 모양으로 피리와 같은 악기를 나타낸 것으로 봅니다. 사람의 입이 닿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피리에서 나오는 소리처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가리키는 문자가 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베풀 설자는 말로 사람에게 일을 시킨다는 의미가 되는데 물건을 옮겨 놓도록 시킨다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봅니다. 잔치상을 차리려면 그릇과 같은 것들을 놓아야 하겠죠. 이런 의미에서 베푼다는 의미가 나왔다고 봅니다.